처음에 이 차를 딱 봤을 때 든 생각이 있어요. 아니, 이게 정말 케이 나인이 맞아 싶은 느낌. 오늘은 기아의 플래그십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나인을 직접 만나보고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해드릴 건데요. 이 차가 과연 여전히 국산 럭셔리의 끝판왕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경쟁 모델들에게 밀리게 될지 끝까지 보시면 분명 답이 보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당신의 시간을 아깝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일단 외관부터 보면요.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은 기존 모델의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을 훨씬 더 깔끔하게 정돈한 느낌이 강합니다. 처음 마주하는 전면부는 그릴 디자인이 더 직선적이고 또렷하게 변해서 멀리서 보면 너, 이거 수입 대형 세단 아니야 라는 착각이 들 정도예요. 조명 그래픽도 최신 기아 디자인 언어로 업데이트되면서 야간 주행 때 존재감이 정말 강합니다. 길가에 세워두면 사람들이 한 번쯤 돌아보는 그 느낌, 아시죠? 측면부는 큰 변화는 없지만 휠 디자인이 더 섬세해졌고 차체 비율 자체가 워낙 안정적이라서 이동하는 순간에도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듯한 고급스러움이 살아있습니다. 후면부도 군더더기는 줄이고 라인이 더 정제돼서 전체적으로 한국형 럭셔리 세단의 성숙함을 제대로 보여줘요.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이래서 케이 나인이 케이 나인이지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실내는 한 단계 더 고급스러워졌는데 소재 사용부터 마감 퀄리티까지 전부 수입 브랜드를 노골적으로 겨냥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앉자마자 닿는 스티어링 휠 촉감도 좋아졌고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 완전히 최적화된 구조로 설계돼서 엉덩이와 허리를 정확히 받쳐줍니다. 심지어 뒷좌석 공간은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건 거의 움직이는 라운지 수준이랄까요? 특히 이 열 독립 시트 옵션을 넣으면 제네시스 G 구십이나 벤츠 S클래스에서 느꼈던 편안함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그대로 체감됩니다. 물론 지 구십의 디테일한 정숙성이나 S클래스의 특유의 압도감과 비교하면 차이가 있지만 가성비까지 고려하면 케이 나인이 주는 만족감은 꽤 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은 실내의 기술적 완성도도 눈에 띄게 올라갔는데요. 새로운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는 유아이가 훨씬 직관적으로 바뀌어서 사용하기 쉬워졌고 터치 반응도 빠릅니다. 물리 버튼을 적당히 남겨둔 것도 너무 좋아요. 요즘 자동차들 조작하려면 메뉴 세 번 들어가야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런 답답함이 덜해요. 실내 조명 연출도 더 고급스럽고 소음 차단력이 정말 좋아서 시동을 걸고 출발해도 실내는 거의 도서관 모드에 가깝습니다. 이제 성능 얘기를 안 할 수 없죠. 이천이십육 년형 K nine은 기존 powertrain을 유지하면서도 세부적인 세팅을 조금씩 개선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삼 점 삼 터보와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은 큰 변화는 없지만 변속기의 반응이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다듬어졌다는 느낌이에요. 숫자만 보면 경쟁 모델들의 신형 powertrain에 비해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주행해보면 이 차는 절대 성능을 뽐내기 위한 차가 아니라 얼마나 매끄럽게 달릴 수 있는가에 모든 포커스를 맞춘 차량이라는 게 명확합니다. 가속할 때 조용하고 속도가 올라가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노면 충격은 말 그대로 필터링해서 걸러냅니다. 이 느낌이 바로 K nine만의 매력이에요. 물론 BMW 칠 시리즈처럼 스포티한 느낌은 부족하고 S클래스처럼 공기 위에 떠있는 듯한 감탄도 부족하지만 편안한 주행이라는 관점에서는 확실히 균형 잡힌 세팅입니다. 기술과 안전 기능은 이번에 꽤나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자연스러움이 더 강화됐고 차선 유지 능력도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안정적이에요. 특히 막히는 도로에서의 반응이 훨씬 좋아져서 사람 같은 조향과 가감속을 보여줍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들도 더 강화됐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화질이 개선돼서 주차할 때 한참 더 편해졌어요. 개인적으로는 K nine이 기술적인 면에서 국산 플래그십 중 가장 안정적으로 발전해왔다고 느껴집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가격은 옵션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기본 가격대가 경쟁 모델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합리적이에요. G 구십보다 훨씬 저렴하고 S클래스, 칠 시리즈, 에이 에이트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가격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실내 공간, 정숙성, 기본 편의 기능만 놓고 보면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완성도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브랜드의 상징성과 프리미엄 이미지까지 고려하면 수입차들에 비해 아직 아쉬운 부분이 있죠. 하지만 가격 대비 만족도는 그 어떤 경쟁 모델보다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자, 이제 최종 결론을 내려볼게요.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은 누가 봐도 완성도 높은 고급 세단입니다. powertrain 변화가 아쉽다는 의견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차의 진가는 정말 부드러운 주행감과 편안함에서 드러나요.
특히 수입차 가격은 부담되고 그렇다고 중형 세단 수준의 편안함으로는 만족이 안 된다는 분들에게는 딱 맞는 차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실내는 넓고 고급스럽고 조용하고 편안하고 가격은 그나마 현실적이니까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자동차들 직접 타보고 솔직하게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